오랜만에 택배를 뜯어볼게요. 이거는 뭐냐면 LESSERAFIM 포토북이라고 해야 되나? 포토북이에요. 이번에는 알라딘에서 샀습니다. 그 여행 그 사진이었나? 그쵸? 아, 여기 뭐 내 거니까 괜찮지만. 짜잔! 우와! 뭐지? 뭐가 뭐지? <laughs> 일단 이거는 뭘까요? 오! 어, 여기 사진이 있다. 이렇게. 음. 주하고 은채. 음. 이렇게 약간 그 여권 느낌인가? 그런 것 같아요. 다음은 포토카드. 음, 짜잔! 어, 이번에는 화질이 조금 괜찮나? 저번에 그 제주도 포토북 때 화질이 엄청 안 좋았잖아요. 그래서 너무 속상했는데 이번에는 그나마 그것보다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은진이, 주하, 은채, 어머, 너무 귀엽잖아! 너무 귀여워요. 예쁘고 귀엽고. 이거는 티켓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요. 이게 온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이제서야 까는 것입니다. 너무 바빠가지고. 너무 예쁘다. 오, 이번에 진짜 잘 만들었다. 너무 예쁜데?
음, 그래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포토북 짜잔. 어? 엄청 두껍다. 저번에는 지금 없구나. 제가 본가에 두고 와서 전에 제주도 편 포토북이 없는데 그때보다 조금 두꺼워진 것 같아요. 간단하게 보여줄게요. 너무 예쁘다. 진짜 예뻐. 은채. 이거 귀엽지 않아요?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예쁘다 진짜. 아, 귀여워. 아이고 너무 배고파. 빨리 먹고 싶어. <laughs> 이런 표정. 아, 너무 괜찮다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, 이거 루니버스에 나왔잖아요. 이거 그 번지 점프 하는 거. 저도 해보고 싶어요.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너무 해맑게 웃어. 귀엽다. 음. 아, 이거 내려올 때 너무 은채 귀여웠죠? 너무 귀여워서 애기였어요. 아니 진짜 LESSERAFIM은 언니들이 은채를 귀여워하는 거 진짜 잘 보이니까 너무 사이가 좋은 거 많이 느껴져요. 아이고 공주님 같대요. 공주님. 끝. 너무 좋다. 제가 나중에 혼자서 잘 볼게요. <laughs> 오늘 언박싱 끝!
I got all I need, you know nothing else can beat the way that I feel when I'm dancing with my girls. Perfect energy, yeah, we flawless, yeah, we free. There's no better feeling in the whole wide world tonight.